어, 부동산 관련 진로 고민이 하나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사연은 핑계일 뿐이고 사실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여가지고 제가 이거를 좀 골라봤는데, 이 이공삼공 그 세대에서 이제 직업 때문에 좀 방황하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뭐 저도 이제 그 세대를 좀 지나면서 어, 나름 생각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이 사연을 좀 골라봤습니다. 어, 사연 보내주신 분은 이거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음, 공인중개사를 취득을 해가지고 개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감정평가사를 준비를 할 것이냐. 근데 이제 감정평가사가 한 해, 두 해 준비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연 한번 읽으면서 어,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읽남님. 현재 서른두 살 미혼 남성 프리랜서이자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은 부읽남 채널의 열혈 구독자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일 년 공부 후 칠 급 공무원에 입사 축하드립니다. 삼 년 재직 후 퇴사. 아, 현재는 블로그 프리랜서입니다. 앞으로의 진로를 부동산으로 설정하고 조금씩 걸어가고 있는데요. 고민이 있어서 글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부동산이라는 범위가 큰 진로를 선택하면서 느리더라도 다양한 분야를 경험하고 하나를 선택하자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대학원의 석사과정을 다니면서 올해 공인중개사 취득 예정이고요. 나홀로 임장도 주 일 회를 다니면서 부동산 보는 눈을 키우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를 이루면서 살아가려고 하는데 이게 당장은 이제 보이지가 않다 보니까 외롭고 힘든 길이라는 걸 체감하고 있네요. 옛날에 칠 급 공무원을 좀 하다 보니 그래도 나름 괜찮은 타이틀을 경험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적 타이틀 뭐 이런 것들도 좀 경험을 했는데, 근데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실무 지식, 사업 성공, 부자 되는 거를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거를 알게 되었죠. 뚝심을 가지고 한 분야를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나누어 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진로도 실무 현장에서 뛰면서 배울 수 있는 경매, 재개발 사무소, 중개사무소 개업으로 선택해서 계획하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아직 서른두 살의 젊은 나이일 때 감정평가사에 삼, 사 년 도전해볼까 하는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준고시급에 속하는 어려운 자격증인데 이걸 한번 해볼까 고민이 되는데요. 부모님께서도 도전해보라고 적극 권장하고 계십니다. 다만 합격에 대한 불확실성, 삼 년 이상의 기회비용, 취득 후 법인 취업 등 여러 가지 걸리는 게 많네요. 저에게 중요한 가치가 아닌 사회적 위상을 제외하면은 결국에 영업하는 건데 뭐 똑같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게 훨씬 공인중개사보다 어렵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사연을 다뤄주신다면 선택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래는 참고하실 수 있는 저의 정보입니다. 서울 연립 어, 빌라를 하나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삼억짜리. 그리고 수원에 다세대 빌라를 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부채가 한 일억 오천, 뭐 보증금도 가지고 계시고 뭐 이런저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입도 한 삼백육십만 원 정도, 그리고 저축도 한 이백만 원 정도 하고 계시는데 대출도 갚고 계시니까 이제 착실하게 잘 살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 년 만난 여자친구가 있는데 뭐 당장은 이제 나이가 이제 서른두 살 정도 되셔가지고 아직 결혼 계획은 없다고 이제 해주셨습니다. 이걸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올렸더니 감정평가사 준비해라 라는 분들이 이제 많았어요. 어, 이제 한쪽으로 좀 쏠렸는데 공인중개사보다는 아무래도 감평사가 좀 이제 그 자격증으로는 좀 더 좀 상급의 자격증으로 이제 사회에서 좀 인식을 하는 게 있고, 그 전문직이죠. 나름 전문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부모님이 또 지원까지 해주신다고 하니까 뭘 고민하냐 이런 의견들이 좀 많았었는데, 어, 제 선택은 뭐냐면요. 저는 이것도 아니고, 아, 이것도 아니고, 아, 그냥 안 했으면 좋겠다. 아, 안 했으면 좋겠다가 저의 선택입니다. 우선 멈춰라. 어, 어찌 보면 좀 반칙일 수도 있죠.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 이제 대결남 코너인데, 저는 이분은 둘 다 안 해야 된다. 멈춰야 된다. 왜 그러냐? 어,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사연이거든요. 뭐냐면 저는 뭘 해야 됩니까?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거꾸로 물어봅니다. 뭘 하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제가 먼저 물어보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본인이 뭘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야에서 뭐 성공을 했든 아니면 나이가 더 많든 그런 분들한테 가가지고 내가 뭘 하면 좋을지를 물어보려고 해요. 근데 뭐 그게 나쁜 건 아닌데, 나쁜 건 아닌데 그게 그냥 고민인 거죠. 어, 고민인데 그 고민이 고민인 게 고민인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제가 이제 하나씩 좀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들어보세요. 고민이 많은 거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고민의 구십 퍼센트는 대부분 쉽게 해결이 되거든요. 근데 요 고민이 해결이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뭘 위해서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뭘 위해서 살 것인지를 몰라서 생깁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할지가 명확하면 고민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대부분 다 해결이 돼요. 왜냐면 나는 저기 갈 거니까. 저기 갈 거면 이거랑 이거 이지선다는 되게 쉽게 결정이 되거든요. 근데 내가 여기도 갈 수도 있고 저쪽도 갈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아, 갈까 말까 고민해 볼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고민의 선택지가 이지선다가 아니라 이제 막 사지선다, 오지선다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남들한테 물어보고 어떤 질문은 이제 주관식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답이 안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요즘엔 참 지도를 좀 안 보아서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뭐 굳이 이거를 좀 비유를 한다면 어, 어디 뭐 무인도나 뭐 아니면 어디 뭐 밀림 같은데 수풀에 우리가 혼자 떨어졌는데 지도 하나 딸랑 있다고 쳐봅시다. 뭐 핸드폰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지도를 보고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아, 목적지를 뭐 찾아봐야 됩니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북쪽을 먼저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방향을 맞춰야 됩니다. 이 지도와 이 지도와 내가 보고 있는 현실 세계의 방향을 맞춰놔야, 그래야지 지도가 제 역할을 하죠. 내가 방향을 남쪽을 북쪽으로 보고 있으면 길을 반대로 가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방향성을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길을 떠나야 되거든요. 지금 그게 가장 핵심이라는 거죠. 이런 사연을 보내주신 이 분에게도 할 수 있는 얘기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젊은 분들, 이 시청자분들에게도 똑같이 얘기할 수 있는 예, 내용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보세요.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를 가지고 살고 계시다고 쓰셨는데 저는 이걸 보자마자 이상했어요. 왜 그러냐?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자, 이분이 지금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계신 것 같습니까? 자, 정말 이분이 지금 지도를 북쪽으로 맞춰놓고 내가 지금 방향성을 정해놓고 살고 있는 건지, 이분이 진심으로 경제적 자유를 원하는가를 본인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봤는지를 어, 한번 의심해 봐야 됩니다. 본인 스스로도 한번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그냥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랑 실제 행동을 그렇게 하는지는 좀 다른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한번 보세요. 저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하루하루 목표를 달성하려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죠? 부동산 대학원 석사과정을 다니고 있어요. 블로그 프리랜서와 부동산 대학원 석사과정은 무슨 어떤 연관이 있는 건가? 그러면은 블로그 프리랜서로 돈을 벌고 계시면 블로그로 돈을 잘 버시는 건데, 그럼 블로그를 가지고 돈을 막 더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닐 수도 있잖아요. 물론 뭐 부동산 관련된 블로그를 하고 계신 걸 수도 있겠지만, 뭐 부동산 관련된 블로그로 돈을 뭐 한 삼백 정도 버는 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럼 아마 어 블로그는 블로그대로 잘 하시는데 아마 부동산 대학원은 그냥 나의 이제 길이니까 이쪽으로 배움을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돈이 뭐 안 들어가진 않겠죠. 그리고 시간이 안 들어가는 것도 아니겠죠. 그리고 나홀로 임장을 또 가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또 이거대로 또 시간을 또 쓰고 있는데, 이게 내가 지금 경제적 자유로 가는 거랑 무슨 상관인 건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거기다가 과거에 칠 급 공무원이라는 거를 했었을 때 나는 사회적 타이틀보다는 실무 지식이나 사업 성공을 통해 가지고 부자가 되는 게 더 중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셨다고 해주셨는데, 제가 이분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분의 사연을 빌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근데 결론이 감정평가사입니다. 자, 지금 우리의 고민이 뭐죠? 감정평가사를 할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는 거야. 자, 다시 볼까요? 자, 나는 부동산대학원 석사과정을 하고 있고 사회적 타이틀보다 실무 지식이나 사업 성공을 통해서 부자가 되고 싶은데, 근데 왜 결론이 감정평가사냐 이거죠. 합격에 대한 불확실성, 당연하죠. 이거는 이제 자격증을 해야 되니까 일 년 안에 뭐 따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죠. 한 이, 삼 년을 해가지고 되면 좋은데 안 될 수도 있죠. 안 되면 나는 그동안 이제 일도 못 하겠죠, 사실상. 그리고 어, 기회비용 수준이 아니죠. 나이도 많이 먹게 되고, 어, 경력도 이제 없게 되니까 많은 것들을 포기하게 되고 잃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합격을 한다고 치더라도 이제 내가 법인에 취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연봉을 수억을 버느냐, 그런 직업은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뭐 사회생활 같은 것들도 좀 걸린다고 쓰셨는데, 나는 부자 되고 싶고 나는 아까 말한 사업을 성공하고 싶으신데 감정평가사라는 어, 내가 진로를 선택한 거냐. 이게 과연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거, 내가 이쪽으로 목표를 설정한 거랑 방향을 맞춰 놓은 거냐 이거죠. 그리고 지금 보면 서른두 살의 젊은 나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셨는데 내가 지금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달려갈 생각이라면 서른두 살은 젊은 나이인가요? 아니죠. 서른두 살은 젊은 나이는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 진짜 미친 듯이 돈을 벌어야 될 나이가 맞고요. 그리고 젊을 때 돈을 많이 벌어놔야 그게 불어나가지고 부자가 될까 말까 하는데 지금 이때 한 이, 삼 년 그것도 확실하지 않고 된다 하더라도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 수 있는, 그리고 안정적일 수 있는 뭐 전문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 길로 가면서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는 거는 잘못된 거잖아요. 목표가 경제적 자유라면은 지금 그런 거 할 때가 아니죠. 지금 당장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돈을 많이 불려가지고 열심히 부자가 되는 라인을 타더라도 이게 경제적 자유를 얻는 게 마냥 쉽지만은 않다. 거기다가 또 문제가 하나 더 있는 게 비교 대상이 또 왜 공인중개사냐 이거죠. 자, 보세요. 자, 한 분야를 연구하고 공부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유익한 정보를 나누어 주는 거를 좋아하죠. 이게 공인중개사입니까? 여러분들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거랑 내 직업이 안 맞는 거를 내가 바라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나 스스로도 나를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 스스로도 내가 잘 모르다 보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이 주변의 기대와 그 적절한 그 중간 어딘가쯤에 있는 무언가를 그냥 대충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결정해 버릴 수가 있단 말이죠. 자, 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한 분야를 연구하고 공부해가지고 하는 게 왜 공인중개사냐 이거죠. 거기다가 현장에서 배울 수 있는 경매 재개발을 통해서 개업을 하려고 한다 하셨는데 공인중개사가 경매랑 재개발을 배운다고 누가 그랬나, 이것도 한번 짚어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공인중개사는 경매를 잘하지 않나요? 그리고 공인중개사가 되면 재개발을 전문가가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어, 전혀 아니고요. 그리고 아니면 누가 잘못 알려줬거나 어, 내가 잘 모르는 분이다 보니까 공인중개사를 해. 그렇게 되면은 경매도 잘 알고 재개발도 잘하게 돼 라고 알려줘서 그냥 아 그런가 보다라고 믿어버렸거나, 둘 다 문제죠. 둘 다 본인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내 인생을 걸고 지금 선택을 하려고 하는데 하나는 잘못 알고 있거나 아니면 대충 알고 있거나 아니면 하나는 남이 잘못 준 정보를 그냥 대충 들어버린 거, 둘 다 내 인생에 하나도 도움 안 되는 선택을 한 거죠. 중개사는 사실 부동산의 배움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 중개사분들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중개사라고 해서 경매를 잘 하시는 것도 아니고 중개사분들이 경매를 하려고 그러면 따로 또 배우셔야 됩니다. 어, 따로 배우셔야 돼서 제일 쉽게 예를 드는 게 이런 거예요. 자동차 딜러를 하면 자동차 엔진 조립을 할 수 있습니까? 다른 거잖아요. 근데 이걸 마치 같은 거로 생각하신단 말이죠. 공인중개사를 하셔. 자동차 딜러를 하면 자동차 엔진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뭐 조금 더 열릴 수는 있겠죠. 조금 정도. 근데 굳이 그렇게 이게 아주 어, 관련이 높냐라고 보면은 그렇진 않을 것이다. 이 부동산의 배움과는 상관이 별로 없고요. 더 큰 문제는 뭐냐면 그 분야를 배우겠다고 그 분야에 들어가 가지고 생활비를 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돈을 버는 거는 별개의 이야기고 그 돈을 버는 시간 동안 공부를 못 하거든요. 오히려 부동산이 아닌 다른 분야를 하시면서 안정적으로 돈을 버시고 남는 시간에 경매나 재개발, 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깊게 파고드는 게 훨씬 더 공부를 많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중개사분들과 많이 만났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분들이 오히려 저한테 경매도 물어보고 권리 분석도 물어보고 막 하신단 말이죠. 이게 자격증을 따는 공부랑 실전하고는 완전히 다른단 말이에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생각하는 것 자체, 그러니까 이게 꿩 먹고 알 먹고로 보이겠지만 사실은 이도저도 아닌 거를 선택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인중개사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어차피 따로 배워야 돼. 어차피 따로 공부해야 되는 건데 이거 한다고 해서 더 도움이 되느냐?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전문직 및 평생직장이 될 수 있는 어, 이런 거를 지금 고민하고 있으세요, 보면. 근데 이제 경제적 자유를 얘기하신단 말이죠. 그리고 보면은 부모님께서도 지금 감정평가사를 하는 거, 이거에 도전하는 거를 적극 권장하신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적어주셨는데, 저에게 중요한 가치가 아닌 사회적 위상. 그러니까 사회적인 위상이라는 거를 본인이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라고 적어주셨는데, 제가 이제 글을 읽어보면 느낌이 온단 말이죠. 근데 이 글을 읽다 보면 이 말이 반대 같아요. 오히려 이분은 이 사회적 위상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부모님도 감정평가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시고, 전문직이자 평생직장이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다 고민하면서 내가 또 부동산에 또 관심이 있고, 어, 석사 과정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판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사회적 위상이 좋은 게 뭘까? 감정평가사가 아닐까? 라고 생각해서 여기다 삼 년을 한번 투자해볼까? 라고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이게 포기하지 않은 거를 내가 스스로 잘 못 느끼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나는 다 포기했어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포기를 못한 걸 수 있다. 그래서 본인이 본인 마음을 모르는 상태에서 남들한테 의견을 구하잖아요. 그러면 고민을 더 하게 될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오히려 주화입마에 빠지는 거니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내가 내 스스로 내 마음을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내가 할 일은 어, 오히려 핸드폰 같은 거 다 끊고 어딘가 혼자 고립돼 가지고 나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진짜 이걸 원하는 게 맞는가? 누가 주변에서 기대를 한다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나한테 바라는 게 있다거나 내 친구들한테 뭔가 쪽팔리는 게 싫어가지고 내가 이 길을 가고 싶다고 착각하거나 아니면 나 스스로 그냥 말하고 있는 게 아닌 건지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도 해보고 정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 종류의 질문으로 좀 쪼개볼 필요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기 스스로한테 물어봐요. 야, 너 부자 되고 싶은 거 맞아? 라고 물어보는데 부자 되기 싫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부자 되기 싫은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너 부자 되고 싶은 거 맞아? 라고 스스로한테 물어보시면 안 돼요. 이 질문은 잘못된 거고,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야, 너 부자 되려면 많은 걸 포기해야 되는데 너 진짜 이거 포기할 수 있어? 라고 스스로한테 물어보는 시간을 가져라. 뭐 남들이 인정하는 거, 이런 거, 인정 욕구 같은 것도 많이 포기하셔야 될 거고요. 안정적인 삶 같은 것도 많이 포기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뭔가 편안하게 뭔가 그냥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포기를 해야 됩니다. 이래야지 뭐 부자가 될까 말까거든요. 되게 고통스러울 거거든요. 그리고 행복한 일도 별로 없을 거예요. 거의 없을 거라서 많은 걸 포기하고도 정말 내가 원하는지 그거를 스스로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래서 부자는 공짜가 아니다. 그래서 돈을 얻으려고 하는 건데 돈을 얻고 대신 많은 걸 잃습니다. 이거를 교환한다고 생각하셔야 되지, 돈도 얻고 나, 다른 것들도 다 지킬 수 있다? 그렇게 좋은 걸 남들은 왜 안 하냐고. 남들은 왜 안 하겠습니까? 이게 엄청 어렵고 고통스러운 거기 때문에 안 하고 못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 아, 저는 다 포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 부자 되겠습니다. 저는 뭐 학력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다 정리하고 뭐 친구도 필요 없고 저는 뭐 부모님의 기대 이런 거 다 상관없습니다. 돈 많이 벌고 부자 돼가지고 저는 경제적 자유를 얻겠습니다 라고 마음을 먹었다면은, 이분 있죠? 우리가 이제 슬슬 이제 까먹으셨을 텐데, 아, 최근에도 핫하셨죠? 그 순양그룹의 진양철 회장님이 말한 게 있습니다. 뭐죠? 그게 돈이 됩니까? 아, 이거를 스스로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고민의 구십 퍼센트는 이걸로 해결이 된다. 본인이 부자가 되고 싶으시면은 고민이 될 때마다 요걸 물어보세요. 그러면, 어, 많은 고민이 해결이 될 것이고, 또 하나, 어, 부자 되고 싶다고 다 포기하겠다는 마음이 드시면 요것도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뭐냐? 시급을 만 원 벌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시급을 한번 십만 원 벌려고 한번 해보세요. 시급을 십만 원. 그러면 이게 아마 머리가 좀 복잡해질 겁니다. 시급 한 이만 원, 삼만 원은 어떻게 벌 것 같은데 시급 십만 원 어떻게 벌지? 주당 주급 사백만 원 어떻게 벌지? 주급 오백만 원 어떻게 벌지? 한 달에 한 이천, 삼천만 원 어떻게 벌지 내가? 그 정도는 벌어야지 뭔가 경제적 자유를 얻을까 말까 하게 되거든요. 최소한. 그러면 내가 지금 서른두 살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원 가지고 뭘 하면 시급 십만 원을 벌 수가 있지? 라는 거. 최소입니다. 최소. 이십만 원으로 생각하시면 더 좋아요. 이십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뭐지? 라고 생각하면 웬만한 거 해가지고는 못 하실 거예요. 머리가 되게 복잡하고 답이 안 나올 겁니다. 그러면 많은 것들이 또 정리가 되고 길이 명확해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해야 됩니다. 뭐냐? 이거죠. 아까 말했던 거.
내가 시급 십만 원을 벌려면 뭘 포기해야 되지도 물어봐야 됩니다. 어, 단순히 시급 십만 원 벌려면 사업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사업하면 되지가 아니라 사업을 하려면 뭘 포기해야 되지? 라는 거를 물어봐야 되겠죠. 많은 걸 포기해야 되겠죠. 엄청나게 많은 걸 포기해야 될 겁니다. 개인의 어떤 청춘이나 아니면은 뭐 개인 시간, 뭐 친구, 뭐 연애, 뭐 결혼 다 포기해야 될지도 몰라. 한마디로 내가 진짜 인생을 걸 수 있을지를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잘 답이 안 나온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을 만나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날 안 만나줄 수도 있으니까 책으로 만나시든지 강연이나 상담이나 뭐 미팅을 하시든 어떤 방법으로든 만나면 되겠죠. 일방적으로 어, 책으로 만나는 게 이제 제일 쉽겠지만 어떻게든 만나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 분한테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뭘 포기했는지 한번 물어보시면 내가 그걸 할 수 있을지 어, 진지하게 고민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그 전에는 결정하지 마라. 이게 공인중개사를 할까요? 감정평가사를 할까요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다. 지금 본인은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방향성을 명확하게 하시고 결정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후회하게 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안 되는 것도 누군가한테는 좋은 결정입니다. 라는 거를 제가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는 부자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부자가 안 되는 것도 괜찮은 결정이다. 왜 그러냐? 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지만 모두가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부자가 돼야지만 행복한 것도 아니더라고요. 이 부자라는 거는 돈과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바꾼 사람인 거지 돈도 얻은 거는 아닌 사람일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너무 돈만 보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안 할 거면 정리하고 깔끔하게 내가 편하게 행복하게 진짜 바라는 거 그거 하시면서 뭐 사회적인 위상도 챙기시고 안정적인 직장도 가지시면서 가는 것도 괜찮다. 근데 나 아니다. 나 진심으로 나 혼자서 고민해 봤는데 나 부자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미친 듯이 해야 되니까 여유 부리지 마시고 열심히 한번 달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